반갑습니다. 문화탐구의 이병철입니다. 오늘은 이찬원 씨의 할머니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조선일보 100년 기획, 말모이 100년이란 기획에서 찬원 씨가 글을 쓴 적이 있었습니다. 신산한 세월을 꿋꿋하게 버텨내신 외할머니는 대단 그 자체이자 대단이란 글자의 현신이다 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신산, 맵고 신맛, 그러니까 쓰라리고 고생 또는 고통스러움이란 뜻인데요. 청년의 어휘력이라고는 상상할 수 없는 우리 노래하는 철학자 찬원씨, 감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글 전문을 그대로 전달하는 것이 맞겠습니다만 제가 전하는 형식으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할머니는 35에 혼자가 되셨다고 했는데요. 찬원 씨는 어린 시절 부모님이 맞벌이를 하셔서 외할머니 손에서 자랐다고 했어요. 할머니는 남의 밭은 물론이고 벽돌 공장이며 시멘트 공장 안 다니신 데가 없다고 이야기했었습니다. 몸이 아파도 일로 바빠도 당신보다 먼저 가족을 생각하셨고 넘치는 에너지에 어디로 튈지 모르는 큰 손자를 금이야 오기야 돌보셨는데 손자들 돌보시다 교통사고도 당하시고 농사짓다 뱀에게 물려 입원하신 적도 있으시다고 하지요. 당신 돌보실 틈도 없으셨다고 했습니다. 힘들어도 힘들다 소리 안 하시고 언제나 힘내라 최고라며 마음을 다해 응원해 주신 할머니. 사랑의 콜센터에서 구슬픈 가족들의 사연에 하염없이 눈물을 쏟아냈던 것도 외할머니 생각이 나서라고 했었습니다. 2020년이었죠. 싱글즈라고 하는 잡지의 인터뷰에서 찬원 씨는 가수 이외의 삶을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라는 질문에 어릴 때부터 군대에 갈 때까지 한 번도 가수 이외의 삶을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 제대로 하고 보니 직업을 결정해야 할 때가 온 거였고 경제학과 학생이니 은행원이나 공무원 등의 직업도 생각해보고 부동산 공인중개사 자격을 따서 중개업을 하는 것도 고민해 봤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요리를 좋아하니까 요식업을 할까 하는 마음도 있었다고 했지요. 트로트 음악에 대한 꿈을 놓은 적은 없지만 트로트 가수라는 직업을 내려놓게 되었답니다. 이런 찬원 씨 마음을 다시 붙잡아준 분이 바로 외할머니셨다고 했지요. 우리 동네 전국 노래자랑이 온단다. 우리 손자 노래하는 거 꼭 보고 싶다. 할미 소원이다. 라는 말씀에 외할머니 사시는 경북 상주에 전국 노래자랑에 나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할머니를 위해 무대에 섰는데 예심에서 제일 마지막 번호 499번이었다고 하지요. 무대 위에서 외할머니의 칠순을 축하드립니다. 외할머니의 자랑 이찬원입니다. 라고 외치던 청년. 하늘도 감동한 걸까요? 물론 실력이 있어서이겠지요.
어쨌든 1등 최우수상을 타게 됐고 때마침 미스터트롯 예선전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되어 출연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할머니와 관련해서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행사는 문경 랄라 여름 콘서트 공연이었는데요. 외할머니를 발견하고 환하게 웃는 얼굴, 참 해맑은 그 모습이 보기 좋았습니다. 찬원 씨는 외할머니가 공연을 관람하고 있는 것을 알고 공연장 도착 전에 할머니 용돈을 찾기 위해 가은 읍내 농협을 방문했다는 일화를 전하기도 했었지요. 작년이죠. 10월이었던 것 같은데요. 상주 소울푸드 페스티벌에 2019년 전국 노래자랑 최우수상을 탄 이후 3년 만에 찾아와 너무 감개무량하다며 공연을 하던 찬원 씨. 상주 시민들도 사실 얼마나 감회가 새로웠을까요? 이날 공연에도 상주시에서 포도 농사를 짓고 계신 찬원 씨 외할머니도 참석을 하셨는데요. 찬원 씨 공연 중에 우리 외할머니가 오셨다고 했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며 막 찾습니다. 그리고 찾고 나서의 그 환한 웃음, 우리 외할머니입니다. 이런 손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할머니도 정말 즐겁고 뿌듯한 하루였을 것 같습니다. 찬원 씨는 찬원 씨의 노래 메밀꽃 필 무렵을 녹음하는데 오래 걸렸었다고 이야기한 적이 있었지요. 노래 한 구절 한 구절의 의미를 생각하고 파악하면서 불렀는데 중간에 울컥하는 포인트도 있었고 실제로 이 노래를 연습하면서 많이 울었다라고 했습니다. 이 노래는 외할머니 생각을 하며 불렀다고 했는데요. 이른 나이에 외할아버지 돌아가시고 혼자 자식 셋을 키우느라 고생을 많이 하셨다며 36년 가까운 시간을 홀로 보내셨을 할머니가 자꾸 생각이 난다며 눈물을 보이기도 했었습니다. 작년이었죠? 작년 6월쯤이었던 것 같은데요. 자, KBS ETV의 신상출시 편스토랑에서 브런치를 주제로 한 6월의 메뉴편이 있었습니다. 이날 찬원 씨는 신박한 브런치 메뉴를 만들기 위해 고민을 거듭합니다. 그러던 중 찬원 씨는 어렸을 때 외할머니가 정말 많이 만들어주신 음식이라며 외할머니에 대한 사랑을 드러내기도 했었는데요. 찬원 씨가 외할머니의 추억을 떠올리며 선택한 메뉴는 잡채였습니다. 그것도 평범한 잡채가 아닌 경상도식의 강렬한 매운맛을 더한 새빨간 비주얼의 빨간 잡채였었지요. 찬원 씨는 외할머니의 추억이 고스란히 담긴 빨간 잡채 위에 치즈를 듬뿍 올리고 오븐에 구워 빨간 잡채 그라탕을 완성했던 기억이 납니다. 작년 말에도 편스토랑에서 찬원 씨가 찬토 백반집을 운영하기 위한 밑반찬을 만들 때였던 것 같은데요. 도토리묵을 만들던 찬원 씨는 묵은 맨날 우리 외할머니가 직접 써주셨다 라면서 집에서 김치 넣고 묵사발도 해주시고 그랬다라는 추억을 되새기도 했었지요. 그리고 얼마 전에 상주에 갔는데 할머니에게 연락을 드렸더니 마을 회관에 계시다고 해서 찾아갔고요. 다른 분들도 많이 계셨고 할머니 어깨가 엄청 올라가셨다고 하지요. 안 그럴 수가 있겠습니까? 손주가 이찬원인데요.
그리고 찬원씨, 할머니가 보고 싶다고 바로 전화를 걸지요. 할머니에게 얼마 전에 상주 갔을 때 기가 살았나? 며 좋아합니다. 그러나 할머니는 역시 손주 걱정뿐입니다. 힘 안 드냐고, TV로 보니까 아주 힘들어 보인다며 손자를 걱정합니다. 찬원씨, 나이 젊은데 힘들 게 뭐가 있냐 라며 할머니의 걱정을 덜어주지요. 이걸 보던 이연복 셰프는 할머니하고 통화하는 게 대단하다, 부모님하고도 잘 안 하는데 라며 기특해 하는데요. 정말 기특한 청년입니다. 찬원 씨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가족들에게 설맞이 손편지를 보낸 사연을 올린 적이 있었지요. 할머니 연세가 많으셔서 글씨를 크게 쓸 예정이라고 했는데요. 참 어찌 이리 작은 부분까지도 섬세하게 챙기는지. 찬원 씨 군대 갈 때 할머니가 우시던 모습이 기억난다고 적으면서 지금도 늘 아름다운 할머니, 인생은 70부터이니 손자랑 행복하게 살아요 라고 마음을 전하기도 했었습니다. 할머니와 함께 항상 좋은 시간이 이어지길 바랍니다. 편스토랑에서 우리 찬원씨 배추전을 해먹기도 했었죠. 그러다 아련히 외할머니를 떠올리기도 했었습니다. 방학 때마다 외할머니 댁에 가면 배추전을 해주셨다고. 그리고 집에서 돌아오는 길이면 멀리서 계속 안 들어가시고 손을 흔드시던 할머니. 저도 어린 시절 할머니 손에서 컸는데요. 제가 아버님을 따라 서울에 오던 날이 기억이 납니다.